이건 또 뭐임?
이성 유닛이 상점에 등장할 수 있음.
그러니까 사코도, 아니 사코도 그거임?
선발자임?
별빛밤 같은데 문제는 몇 코?
선발자 같은 거 아님?
별빛밤, 별빛밤. 아,
그래, 엑소테크 템 뭐냐? 엑소테크로 가야겠다.
도시의 미래가 동물특공대의 손에 달렸어.
이게 무슨 소리니? 아, 씨.
뭐가?
이게 뭔 별빛밤이여.
나도 저런 거 처음 봤어.
아,
별빛방에다가 판도라 대기석까지 어떨까?
아, 저 새끼도 이상한 짓 했네.
어?
아, 씨, 이벌.
내가 뭐 했다고?
족같은 짓 하려네, 저것도.
아니 왜? 내가 뭐 했는데?
아,
니도 은수 좀 먹고 개지를 하잖아.
야, 판도라는 갔냐, 씨.
일단 지면서 가야지.
나도 지면서 가야지. 야, 잭스 덱 있다?
어?
잭스 덱이 있네?
어. 지면서 간다고 하지 않음.
어, 좀 세게 마셔. 삼 초 만에 깨졌어.
지면서 간다고 하지 않음. <laughs>
삼 초 만에 깨졌어.
뭔데 까 엑스테크가?
아니?
아닌데?
아니, 저 베인, 베인 넣어야 되는데, 안 떠서 그냥 넣어놓은 거야.
앞에. 아, 맞나. 옆에 애니스.
이런 씨발.
이 친구 베인 잘하네.
이런 씨발.
판도라까지 먹어놨음, 쟤.
내비게이션.
왜, 닉네임 기억해버림?
어. 뭐야, 얘는 또.
음? 어, 얘 트페드 깔려온 것 같은데. 그래서 연승으로 가기로 함?
응. 애초에 연승 갔어야 됨.
나는 퐁당이네.
연승을 쳐먹고 질 자신이 없다.
여기 자르반이 있네.
그저르반한테 키바라기 거기 이랬어도 졌다.
옆에.
키바라기만 있었어도 졌겠다.
어, 왜 베인이 나한테 뜨지? 판도라 대기석으로?
아, 꺼져, 꺼져, 꺼져.
이 씨발 이 코를 주든가 이 코 굴려야 되나?
꺼져, 꺼져, 꺼져.
이 코 굴려야 돼요.
아, 저거 때문에 내한테 성전을 안 떴다. 참.
야, 이 씨발 이 새끼도 판도라 대기석이네.
지가 먹을 땐 좋아하더니 남이 먹은 거 보니까 또 욕, 욕, 바로 욕박노, 씨. 아, 이 새끼 사이퍼 존나 세. <laughs> 좋네. <laughs>
<laughs> 연승간도 가지 않음.
야, 이 새끼 존나 세다. 한 마리도 못 잡았다.
그래, 나만 퐁당할 수 없지. 너도 퐁당해라.
이건 씨발.
진 나필 다 나왔네 뭐. 구인수? 어, 이, 이러면 안 되는데 구인수가 안 나왔는데. 어, 일단 수맹 한 개 가고. 그래서 베인 언제 나온대?
모르겠어요, 씨발년 그거.
야, 씨발 판도라 대기석 베인 두 마리 나온 거 뭐냐?
야, 진이 네 마리다.
내 대기석엔 베인밖에 없는데 왜 니 대기석엔 진밖에 없음?
그러게.
야, 이 새끼 특패에다가 쌍구인수 만들어놨네. 판도라도 아닌데.
음, 여기도 빙이 있군요. 네비.
근데 말했잖아, 쟤 베인 간다고.
그래, 네비.
야, 근데 이거 별빛반 잘 안 터진다? 나 한 번 봤음 지금까지.
응. 나도.
이 코 한 개 굴리고 일 코 어, 한 번 더 터졌다.
나도. 씨팔, 그래서 배는 대체 언제 뜸? 어떤 새끼는, 어떤 새끼는 씨팔 뽀삐를, 어, 사, 뽀삐 잭스를 삼성을 쫓았는데, 씨.
아직도 없음? 이거 베인 있음. 느에비게이션. 베인한테 쌍구인수 만들어줬네 벌써.
나도 이번에 복구몬 쌍구인수임. 저 족같은 놈 진이 일을 잘하고 있다는 거임.
오 등급이 왜 나한테 뜨냐?
몰라? 어, 베인 떴다.
드디어
응.
저 에코 삼성도 뜨고 이코 삼성도 뜨고 시, 뜨기 시작하는데 뭐 사 코 삼성, 오 코 삼성 그래 잘 보면서 왜 저코 <laughs> 삼성은 잘 못 봄?
몰라. 제발 지금 저거 이성도 안 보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laughs>
갈리오.
지팡이. 나도 드디어 구인수 한 개 만들었다.
이제?
구인수에다가 유동 컨덴서에다가 그거 넣어줄 거임. 제리한테 처형시키는 거.
뭐.
맥박 안정화 장치.
음.
아, 진이 삼성이 뜰 수도 있겠다. 아니, 왜 넣어놓은 거야? 기술광?
아, 황금황소, 이년아.
어. 자르반이 황금황소였나?
음.
야, 그래, 베인 이성 붙었네.
음, 이자께서.
<laughs> 돈이 없어졌구나. 야, 얘 왜 사이퍼 칠십팔 스택에서 깠냐?
모르지? 내가 어찌 그걸 알겠습니까?
야, 이해가 안 되네. 왜 칠십팔에서 깠대?
야, 그래도 꼴등이 내보다 약하구나.
어?
아, 세주아니만 존나 나온다. 미치겠다. 아, 개빡쳐서 돈 다 썼는데, 앞에 안 나온 썰푼다. 씨발.
<laughs> 아펠은 왜? 황금황소로 가게?
음.
베인덱 안 하게?
근데 못함.
어?
근데 뭐, 안 됨. 아, 씨발, 돈 쓰지 말걸. 왜 안 말렸어?
네가 뭘 할 줄 알고 내가 말리는데.
왜 안 말리니까?
야, 얘 벌써 트페가 삼성이네.
이야, 씨발, 넌 대체 언제 붙는 거지? 음.
뭐 이번 판에 베인덱 일 등 말고 겹친 에이스?
아니, 그냥 나한테 비행이 안 뜸.
그래서 포기하고 황금황소로 갈아탐?
응.
투자 좋다. 이 코는 버리자. 아, 얘가 세주랑 다 쓰네. 세주, 바루스, 진, 모데, 잭스까지.
일 등 이기냐? 일 등 이기냐? 일 등 컷?
이겼노. 황금황소로 잘 갈아탄 듯. 야, 얘 근데 자르반 한 마리 남았네.
알바노. 내, 그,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님.
아펠 이성으로 굴려야겠다.
뭐라고?
응?
뭐라고?
사코 이성으로 판도라 굴린다고?
내 앞에 저거가 있었네, 씨.
어?
어?
<laughs> 앞에 방금 또 다 뭔 개소리야. <laughs> 나한테 왜 그래, 씨발. 야, 이 새끼 베인덱인데 오 등급까지 적어놨네.
이거 별로 안 쓰던데?
약함?
줬다면 줬다.
아, 맞나. 맞네, 저봐.
아, 근데 씨발 졌다잉? <laughs>
이겼는데?
나 말이야.
아. 야, 애니가 여섯 마리인데?
누가?
나?
내가 세 마리.
왜 육항수 방금 찍은 걸 내가 처만남?
몰라, 이 새끼야. 나 지금 돈도 다 썼어.
자야는 왜 넣어놓은 거임? 육항수.
가격도, 가격도.
아,
근데 아펠이 이성이 붙어야 되는데, 씨발, 이건 언제 붙는 거니?
나 모름. 나 아펠 안 씀.
아, 씨. 그 가격 있나.
왜 나한테 그럼?
아, 이거 사코도 이성 붙네.
어, 사코 뜨더라.
진짜 씨발, 판도라 대기석 처먹은 새끼만 좋겠다, 이.
어, 사코 이성 세 개로 굴릴 거임.
아우, 씨. 이건 못 뛰면 그것도 보신다. <laughs> 사코 이성 세 개로 불리는데, 씨발.
근데 세주아니 좀 많이 빠졌네. 제리는 안 빠졌는데. 야, 씨발, 진짜 설마 못 때우겠나?
그래. 이거 실제로 이렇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근데 이거 안 띄워지면 그냥 운이 없는 거지, 내가. 씨발, 어쩔 수 있나.
왜, 쫄?
아이, 뜬다. 사코, 사코 삼성 무조건 한 개 뜬다. 사코 이성 세 마리로 굴리면 안 뜰까봐.
씨발, 떠졌어.
팔 대 각성인 것 같은데.
아, 씨발.
야, 씨발, 아펠이 나오네.
여기야.
하다가, 존말할 때.
슬 재밌어지겠는데?
아, 그래, 팔고 딴 걸로 굴려줄게 됐냐?
어, 좋다, 씨발.
나 여기 있어.
아, 찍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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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돈만 나오면 된다.
어?
돈만 나오면 되는데, 사람만 있으면 앞으로 이성이다, 씨.
아펠 잘 팔았지?
아, 좋다, 좋다.
쟤네 당황한.
제발, 이 지랄하고 파이팅만 하지 마라, 제발.
다시 사코 이성으로 굴려.
실패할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레오나가 안 나오고 자빠졌네.
제리 이성? 야, 잭스 이거 존냐랑 피바라기 들어가니까 애가 세던데 아까 보니까.
쌤, 저거.
엘코의 위력이 아님 저거.
저 패덱 이기려나?
이기지 않을까? 그래도 아펠 이성인데 은금앙금 버프까지 됐는데.
야, 겨우 쳐 이겼는데? 씨팔? 이게 맞냐? 겨우 이겼다니까?
어쩌겠노, 니 아펠이 늦게 붙은 거 템포가. 야, 팔도가 아니다. 한 명 쏘는 쳤다.
이유. 야, 초가스 여섯 마리네.
초가스 삼성 붙어서 뭐하게?
야, 초가스 삼, 야, 초가스는 없다.
모데랑 씨발 같이 난도권이라고 볼까?
좋은데? 아니, 차라리 오로라 말고, 그거 초가스 삼성 넣는 게 훨씬 안정감 있고.
어.
난 가슴. 짜이 짜이 지엔 씨팔.
갔다고? 베인한테 갔네 심지어. 나 졌음.
난 가슴.
야, 진짜 초가스 삼성 붙었는데?
그래.
<laughs> 다시 오 코, 아니, 다시 사 코 이성으로 굴려.
나 사성, 내가 사오코는 잘 띄운다고, 삼성을. 그래, 그래. 저거 이제 스킬 쓰면 초가스 체력이 계속 늘어나거든? 한 보셈.
근데 저거 그 턴이잖아. 다음 턴에 또 초기화 되잖아.
응.
존나 세다. 얘가 니 때렸다며.
맞지?
복수해줄게.
아무나 초가스 피가 검은데, 얘.
얘 체력 몇이야 지금? 이만 천백오십구.
이만천.
야, 이거 뭐 먹어야 되지?
그거?
이온 있고 용발 한 개 가야겠다. 자, 세주야, 너 용발 한 개 하고 다시 사 코 이성으로 굴리고.
야, 난 사코 삼성 떴다.
아, 삼성 존나 많네. 질 수도 있겠는데. 야, 갈리오 삼성까지 진짜 지겠는데? 지겠냐고, 씨발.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그거 십 렙 달리셈, 지금, 그냥.
어, 돈 모으고 있어. 코브코 들어가려고.
응.
응. 체력 몇이야, 얘? 이만 오천? 응, 제리 여섯 마리.
제리.
어.
제리 한번 봐줄까?
어, 한번 봐봐.
제리 없는 것 같은데?
세주는?
제주는 있어. 한 마리.
야, 근데 확실히 이번 판에 별빛밤이 그거, 그 초반에 그거 별빛밤 나와가지고 애들이 삼성작을 존나 잘 봤다.
그러니까.
야, 근데 이거 나중에 오 코도 별빛밤 터질라나?
될걸? 사 코가 되면 오 코도 됨.
사 코 터지는 거 봤는데 오 코는 아직 못 봤거든?
사 코가 터지면 오 코도 됨.
야, 이제 곧 게임 끝나겠다, 야.
리에비게이션 있잖아.
쟤 썰은 칠 것 같은데 나만 그럼? 야, 근데 제리템 이렇게 주니까 진짜 좋다. 삼코디코는 필요 없는데.
돈 삼 원 주는 거잖아, 그냥. 세주다.
세주 한 마리 남았네.
세주다.
제리 어떤?
좋다.
제리까지 삼성 볼까? 고래까지 말고?
어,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돈 다 써뿌라, 지금.
어떤데?
그래, 어, 서렌 치기 전에 그냥 돈 다 써뿌라.
어, 제리 한 마리 남았거든?
다 써, 다 써, 다 써.
니코를 얕보면 큰 코 다쳐.
이거 우리가 안 쓰고 있지?
어?
어, 아니, 우리가 저 대기석이 있길래.
야, 제리가 안 나온다.
여섯 마리인 줄 알았어.
한 마리 남았는데 그 제리가 안 뜬다.
얼마 썼는데?
팔십 원이요.
그거 이성짜리 사 코 팔고, 일 코, 한 개짜리로 돌려, 일성으로 돌려.
세주가 오버됐네. 일 대일이네.
자, 다시 돌려.
야, 아펠은 왜 이렇게 잘 뜸?
붙이지 마, 미친놈아. 돈 아까워.
이야, 안 뜨네.
서렌 치지 말길 빌어라.
아이, 뭐, 근데 사코 두 마리 봤잖아. 한 잔해.
제가 아쉬울 낀데.
와, 한 마리가 안 뜬다.
내 입장에서는 확실히 절대로 못 이긴다.
어?
제 입장에서는 확실히 절대로 못 이긴다고.
못 이기지. 어떻게 이길 건데.
실패할 수 없습니다.
제리까지 삼성!
아, 근데, 궁금한 게, 판도라로 사코 삼성 세 개 돌리면은, 사코 사성도 뜸?
어. 모르겠네, 그건.
<laughs> 아니, 맞잖아.
제리도 삼성 됐네 하고 나갔네.